안녕하세요, 삐입니다. 짜잔! <laughs> 제 손등에 눈이 있죠? 이게 뭐냐면 오늘은 같이 아이섀도우를 발라볼 거예요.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손을 이용해서 아이섀도우를 굉장히 많이 발랐거든요. 브러쉬도 사용하긴 하지만 저는 아무래도 손이 제일 편하고 양 조절하고 그리고 이제 느낌을 살려주는 게 가장 편해서 손으로 자주 바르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생각보다 손으로 바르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소소하지만 함께 손가락으로 아이섀도우를 발라보는 법을 촬영해볼게요. 짜잔! 아이섀도우 두 가지로 한번 사용해볼게요. Basic하게 그냥 Daily 컬러로 사용할 수 있는 네, 브라운 컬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손등에 시뮬레이션을 해볼게요. 우선 베이스 컬러가 될 수 있는 이제 골드빛, 베이지빛의 아이섀도우를 발라볼게요. 방법은 손가락에 일단 섀도우를 묻혀주세요. 이렇게 섀도우가 적당량 묻었죠? 이 상태로 이제 본인의 눈두덩이에 발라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바르냐면은 일단 눈 중앙에다가 눈두덩이 중앙에 아이섀도우를 콕 찍어줘요. 이쪽이 코잖아요. 이쪽은 눈 바깥쪽이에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눈 바깥쪽으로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손이랑 이제 가운데에 아직 섀도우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 여분을 이용해서 눈 앞쪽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 눈 앞쪽에서 다시 역방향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펴면서 발라주세요. 처음에는 이제 눈 두덩이 중앙에 바르면서 이제 쌍꺼풀 라인을 중심으로 이렇게 따라 바르시고요. 이제 나중에 색이 좀 연해졌을 때 눈 위쪽으로 영역을 확장하듯이 발라주세요. 원하는 모양으로 발라줬죠? 이제 포인트 컬러를 발라줄게요. 포인트 컬러는 브라운 컬러의 대명사 에뛰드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에 이렇게 살짝 묻혀줍니다. 아까 베이스 컬러보다는 색이 조금 덜 발려야겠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쌍꺼풀 라인에 바른다는 느낌으로 눈 중앙에 콕 터치를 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먼저 빼주시고요. 중앙과 손 가운데 남은 여분을 이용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짜잔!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눈에 두 컬러를 사용했잖아요. 그럴 땐 이제 요 손을 이용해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두 가지 컬러의 경계가 되는 부분을 이렇게 톡톡톡 터치하듯이 블렌딩 해줍니다.
짜잔! 너무 간단하죠? 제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눈 중앙을 바른 다음에 그리고 바깥쪽으로 먼저 빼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한 이유가 이제 보통 아이섀도우를 이제 음영을 줄 때, 그라데이션을 줄 때 실수로 많이 발랐을 때를 만회하기 위해서거든요. 이게 눈 앞쪽보다는 눈 뒤쪽에 포인트 컬러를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눈 뒤쪽은 좀 색깔이 진해지더라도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 양이 많을 때는 눈 뒤쪽을 먼저 펴발라준 다음에 이제 손의 양이 좀 줄어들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해주기 위해서예요. 정말 간단하죠? 이제 실제로 눈에다 한번 해볼까요? 아까 손등 시뮬레이션에 사용했던 이제 베이스, 골드빛 베이스를 눈두덩이 넓게 전체에 발라줍니다. 바깥쪽으로 먼저 뺀 다음 안쪽으로, 앞쪽으로. 다시 그리고 앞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발랐으면은 이제 다시 섀도우를 살짝 묻혀서 앞에서 뒤로 이렇게 부드럽게 라인을 확장하면서 발라주세요. 사람마다 눈 모양새가 다르기 때문에 어디까지 이제 섀도우를 발라야 될지 잘 감이 안 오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섀도우를 바를 때 눈이 이렇게 뜨죠. 이렇게 뜨고 이렇게 미간을 한번 들어보세요. 눈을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바짝 떠보세요. 바짝. 그러면은 아마 이렇게 거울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본인의 눈 뼈가 드러날 거예요. 이게 제가 지금 섀도우를 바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 뼈를 따라 살이 이렇게 경계지는 부분 있죠? 여기 저는 보통 여기 부분까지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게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땐 티가 잘 안 나는데 섀도우를 바르려고 턱을 들고 눈을 바짝 이렇게 늘려서 뜨면은 이 부분이 도드라지게 티가 난답니다. 그 부분만큼 라인을 발라주시면은 그래도 어색하진 않고 눈 뜨면 자연스럽게 보일 거예요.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발라주세요. 다시 눈을 개슴츠레 바짝! 자, 그럼 이제 포인트 컬러로 그라데이션을 넣어줄게요. 그라데이션할 컬러 역시 손에 살짝 묻힙니다. 이 정도만 묻혔어요. 이제 다시 눈 가운데 콕 찍어주세요. 찍었죠? 그리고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눈 뒤 지금 꼬리 부분만 발랐거든요. 이제 꼬리 부분만 발라주셔도 상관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그라데이션 하듯이 당겨주세요. 저는 손으로 바를 때 가장 좋은 점이 이제 섀도우의 양을 조절하기가 쉽고 이 손의 터치로 바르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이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해줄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라데이션 컬러를 넣은 눈과 안 넣은 눈이 확실히 차이가 나죠? 옆쪽도 발라주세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자연스럽게 완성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글리터나 이제 많이 반짝이는 섀도우 있죠? 펄이 좀 많이 들어가는 섀도우. 요건 이니스프리의 꿀알라봉이라는 컬러예요. 이 컬러를 역시 손에 이렇게 가운데에 톡톡 묻혀서 눈 두덩이 중앙에 올려주듯이 톡톡 쳐주세요. 검은 눈동자 바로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해주시면은 뭔가 눈이 굉장히 입체적이고 좀 글로시해 보이는 느낌이 나요. 자연스럽죠? 이게 세 가지 컬러를 사용해서 이제 눈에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메이크업을 해준 거예요. 반대쪽도 올려주세요. 톡톡톡. 눈 가운데에 톡톡톡. 짜잔! 손가락을 이용해서 섀도우를 바르는 방법. 이름처럼 정말 어렵지 않죠? 쉽죠? 손가락으로. 브러쉬를 사용해야 되는 메이크업도 있지만 전 daily에는 손가락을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laughs> 시간이 많이 절약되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자연스러운 점이 가장 좋아요. 오늘 정말 간단한 팁이었는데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